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에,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그 개띠. 아마 요즘에는 집에, 집에 개 한 마리씩은 다 있는 거로, 애완동물이지만 개 한 마리씩은 다 있고, 농촌에 가도 개가 다 있고, 어, 그래서, 어, 우리가 많이 사랑하지요, 개를. 그래서 개띠에 대해서, 어, 설명하겠습니다. 개띠는 우선, 개띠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어, 주인 외에는 뭐, 다 싫어하죠. 주인 외, 주인, 주인 말만 잘 듣고 주인 외에는 싫어하는데, 이것이 이제, 그, 주인이 뭐 하면은 그냥 의리, 의리가 있습니다. 불굴의 정신으로 의리가 강합니다. 이, 이 개띠는. 그래서 주인이 조금 무시한 일 당하면 그냥 주인을 위해서 목숨까지 바치는 그런 개. 개 불굴의 정신으로 의리가 굉장히 강합니다. 이 개띠는. 그래서 이 개띠가 거짓을 싫어합니다. 거짓을. 그래서 정의를 위해 분투노력하고 남의 어려움을 잘 도와주는 게 개입니다. 그래서 이 개가 자기 주인을, 그, 자기 주인을 위해서 주인이 어려운 좀 잘 도와주고, 또 주인이 어려움에 처하면은 물속에까지 뛰어들어가서 그 주인을 구하려고 하는 그런 개, 그, 이, 정의를 위해서 분투노력합니다. 이런 개에 대해, 이, 이, 그래서 개가 주인밖에 몰라요. 그래서 이, 이 장점은 우리 개띠 운세를 가진, 어, 분들도 다 이런 불굴의 정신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좋은 점만 있는 거 하면은 단점이 좀 있죠. 개가 여러분들도 아시지만 노하길 잘하죠. 주인 말고 다른 사람이 아범 앙 물으려고 덤벼들고, 그래서 이 노하기를 잘해요. 이 개띠의 사실은 단점이죠. 자, 그리고 자기 뜻에 안 맞으면 개는 자기 뜻에 안 맞으면 싫어합니다. 쳐다보지도 않아요. 이게 큰 이 개의 단점입니다. 이 개띠의 단점들이에요. 자기 좋아하면은 그냥 자기 목숨까지 바치고 주인을 위해서 충성을 다하죠. 자기가 어, 싫어하면 그냥 목숨을 걸고 덤벼드는 개. 그래서 자기 뜻에 맞지 않으면 쳐다보지도 않아요. 적을, 사람을, 주위 사람을 적을 만듭니다, 이거예요. 이 점은 이 개띠가 꼭 조심해야 될 점인데 큰 단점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좋아하는 주인만 좋아하지 딴 거 좋아, 안 좋아한다는 얘기는 주위에 적을 많이 만들어서 내 앞날에 생활을 처세해 나가는데 지장이 많지요. 그래서 이 개띠가 꼭 고쳐야 될 점은 자, 내 뜻에 맞지 않든 맞든 사람들의 그 포용력, 포용력을 발휘해라. 얘야, 이 사람들은 어, 적을 안 만들고 자기 운세가 튑니다. 이 단점은 꼭 어, 개띠 여러분들은 알, 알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에, 이 개 장점을만 살리고 단점은 고쳐라. 이 자기 뜻에 안 맞으면 쳐다보지도 않고 적을 만드는 이 단점, 이거는 고쳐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개가 사실 의사표시를 잘 못해요. 짖기만 하죠. 멍멍멍. 그래도 자기 의사표시를 잘 못해서 상대방한테 실수를 잘합니다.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어, 상대방하고 의사표시를 할 때는 뭐 얘기할 때는 깊이 생각하고 연구한 다음에 어, 상대방하고 얘기하는 게 좋다, 이런 걸 어, 강조를 합니다. 다 그래서 이 개가 개띠가 성공하려면 장점을 잘 살려야 됩니다. 그래서 윗사람한테 순종을, 윗사람이 시키는 대로 순종을 잘 하면서 이해를 하고, 또 다른 사람, 주위 사람을 적을 만들고 적을 만들지 말고 융화하면서 하면은 개띠는 성공합니다. 착실하고 자기 목숨을 바쳐서 뭐든, 뭐든지 일처리 하려고 하는 것, 이 때문에 이 사람들은 개띠는 성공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리고 남자나 여자나 약간 사치성을 좀 좋아해요. 이 사치성, 이 사치를 좀 부립니다. 그래서 이 사치성을 좀 조심하고, 특히 이 남녀관계, 남녀관계에서 특히 주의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개띠는 어, 정에 약하기 때문에 어, 앞뒤를 정확히 처리를 안 하고 적당히 넘어가려고 하는 그런 기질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확히 앞뒤를 정리를 안 해요. 깨끗이 정리할 걸 정리하고 해야지만 이 사람들은 뒤탈, 아무 뒤탈이 없이 어, 자기 인생을 개척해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뒤를 정확히 남녀관계에서는 정리를 해라. 뒤탈 없이 만들어라 하는 게 어, 꼭 강조할 사항입니다. 특히 이 개띠는 유혹에 잘 넘어가니까 어, 남녀관계 때 특히 주의하라. 아, 앞뒤를 착실히 정리해서 뒤탈 없어야 한다. 이러면 이게 성공하는 지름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개띠는 보통 이 직업적으로 보면은 착실하고 우리 사람 잘못이고 하니까 이 봉급생활로도 그 적직, 적직으로다가 성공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또, 이, 특히 상업이나 상업, 상업에도 사업도 마찬가지겠습니다. 상업이나 사업에서 성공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이게 그 특히 예술계통에서 걔가 목소리가 멍멍멍 짖어서 그런지 가수, 이 프로듀서, 방송계통 이런 데서 성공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가수, 예? 이 방송계통, 말하는 계통에서 어, 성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 기술계통에도 좋아요. 근데 특히 가수가 개띠는 가수로 성공하는 경우가 많다고 했는데 아마 잘 짖어서 그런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개띠 있는 분 중에서 음악에 취미를 가진 사람은 그 길로 한번 나가보는 것도 좋습니다. 아, 우리가 항상 얘기하는 이제 궁합 문제에 대해서 얘기해 보면은 우리가 꼭 피해야 할 궁합. 이건 뭐냐 하면 말이죠. 이제 궁합 중에서 이 개띠의 궁합에 꼭 맞는, 꼭, 꼭, 어, 지켜야 될 사항을 말씀드리면은, 개띠는 제일 싫어하는 게 뱀띠입니다. 하여튼 뱀하고는 원진살이 와가지고, 이 원진살이라 서로 만나면 비, 미워하는 그런 살입니다. 그래서 이 뱀띠는 피해야 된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거는 뭐든지 해도 좀 조금 둘이 결론적으로 잘 안 맞아요. 그 다음에 용띠. 이 용띠는 왜냐, 용띠는 어, 이 충살입니다. 이 둘이 만나면 충살, 둘이 만나면 싸웁니다. 그래서 어, 결국은 처음에 좋다가도 끝에 가서는 깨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 다음에 잘 맞는 궁합. 잘 맞는 궁합은 뭐냐 하면은 우리가 범, 범띠하고 어, 말띠, 토끼띠도 괜찮습니다. 토끼띠도 어, 이거는 합의되는 바람에 아주 토끼띠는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범띠나 말띠나 토끼띠는 어, 무슨 사업을 같이 해도 좋고 내 파트너도 좋고 부부생활도 좋습니다. 그러면 일이 잘 풀려서 성공할 수 있는 길이 열리죠. 앞으로 이 개띠 여러분들은 꼭 아까 조심할 점, 어, 너무 화를 잘 내지 말고 자기 뜻에 안 받는다고 쳐다보지도 말고, 쳐다보지 마는 거는 그런 점을 고쳐야 됩니다. 자기 뜻에 안 맞는다고 싫어하면 안 됩니다. 좋아해야 됩니다. 그래서 포용력을 발휘하라 라는 말을, 적을 만들지 말고 포용력을 발휘해라, 이런 뜻을 제가 강조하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